저희 지상계 오늘 경매입니다. 여러분들 경매고요. <clears throat> 오늘 경매와 동시에 이제 경매가 끝나면 조 편성까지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들 먼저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민교 감독님 들어와 주십시오.
어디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긴가요?
예, 아무데나 앉아주십시오. 아무데나.
커피 있나요?
커피 있어요. 저기 냉장고 꺼내보세요.
야, 이거 봉준이 형이 시켰던 거 여기서 쌀먹하는 거야?
아니, 내가 오늘 내가 시킨 거야. 내가 시킨 거.
아, 그래?
예. 일단은 저기 김민교 감독님이시고요. 멸망전을 다수 우승한 경험이 있어요.
맞죠?
네.
멸망전 우승 사 회도 있고 제가 실제로 저 티어 게임이나 뭐 이런 쪽 감독 경험도 있고, 예, 얼마 전에는 이제 엘씨케이 선수들 감독도 조금 했어요.
감독 경험도 있으시고. 근데 사실 요번에 이틀 정도 기간이 짧아요.
예,
스크림 기간이 단 이틀이기 때문에 가르치는 코칭보다는 경매가 중요하거든요.
맞죠? 경매가 전부죠.
경매도 하셨나요 혹시? 경매도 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경매도 해본 경험이 있고 실제로 얼마 전에 사건 사고가 많지 않았습니까?
네. 많았죠.
경매 씹창내는 새끼 내가 아무리 못해도 저 정도는 아니다.
왓소베소. 아, 그 정도는 아니. 그 정도는 진짜 말이 안 돼요.
예.
김민교 감독님의 오늘 경매를 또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이상호 감독님이십니다.
아, 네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명장 등장했습니다. 명장. 예.
본인 입으로 이제 계속 명장호 계속 외치셨는데 경매 공부를 좀 하시고 오셨을까요?
네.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솔랭내기도 하고, 뭐, 이제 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 스크, 그 스크림 하는 걸 다 못 봤어.
네.
근데 이제 끝나고 나서 조금씩 찾아봤죠.
다 보셨나요?
그래서, 예, 아니, 웬만한 거 다 봤어요. 좀 실력은 이제 공부가 좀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음.
예.
그러면은 혹시 라인 중에 다섯 개 라인 중에 아, 이 라인에서는 점수를 진짜 꼭 써야겠다 하는 라인이 있나요?
네.
투자를 해야겠다.
저는, 전 반대로 이 라인은 저 돈 안 쓸 거는 말할 수 있어요.
뭐죠?
오?
어디죠?
전 미드.
미드?
네.
아.
아, 미드에서는 돈을 안 쓰겠다.
저, 저는 미드에 돈 안 쓸 겁니다.
아, 정글이 아니고?
저는 써, 써야겠다 싶은 곳이 있어요.
비밀이에요. 전 비밀, 전 비밀이에요.
어디죠?
어디?
탑.
Top? 어, 그러니까 top이 정배 아니에요, 근데?
네, 저는
아, 일부러네. 약간 서로, 서로 이미 쇼킹 들어갔구나.
아니 근데 이거 오자마자 막 누구 뽑을 거야, 누구 뽑을 거야, 누구 뽑을 거야 존나 물어봐.
<laughs>
와.
근데 지상계 저는 그거 있어요. 좀 살짝 내가 뽑고 싶은 매물이랑
네. 네네.
아.
그냥 뽑아야 되는 매물이 있어가지고 난 그 사이에서 오늘 조금 잘 한번 좀 조율해가지고 해보려고요.
아. 축하한다, 애기야.
아, 좋습니다.
<laughs> 야, 그게 무슨 소리세요? 그게 무슨 소리세요, 민교님?
축하한다, 애기야. 아.
예.
강만식 감독님.
반갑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그 코치를 하신 전적이 있으십니다.
네, 저는 코치 전적이 있죠.
예.
네.
그때 이제 전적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틀 안에 혹시 선수들 만약에 뽑으면 진짜 확 다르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으신지.
네. 일단 이 짐승들은 그 교육을 시켜야 돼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뭐 <laughs>
짐승녀도 교육돼요.
다음 감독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경민.
이경민 감독님이시고요.
경민님.
자, 뭐 커리어는 뭐 요 정도고.
어, 자신감이 너무 넘치시네.
네.
죄송한데 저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예.
어, 네.
사실상 일반인들 아닌가요?
예?
<laughs> 그쵸, 그쵸.
네, 저희 같은 이제 현직에서 뛰었던 사람들이랑 다르게 어, 제가 뭐 또 십오 년도 삼성 코치, 저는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우. 나, 그쵸, 맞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영 점 영일 퍼센트에 육박하는 육백오십 점 정글러입니다.
근데? 예.
와, 육백, 아, 아 예우를, 아유, 감사합니다.
예우를 갖춰주세요. 예우를. 예.
저는 드디어 이제 말이 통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예, 예, 그니까요.
아, 여기끼리는 좀 그게 있구나.
아, 여기는 이제 무슨.
그러니까 이제 만식님이랑 저 빼고는 살짝 이 두 분에 대해서 평가를 좀, 좀 문외한이라는 표현을 좀 쓸게요.
예, 예.
이게 확실히 전문직이랑 좀 다르죠.
누?
예.
다르죠. 저게 도움이 되나요? 무려 십 년 전이거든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아, 이거 또 이게
오케이, 그럼 다음 감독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와.
꿀탱탱,
오.
탱탱.
꿀탱탱.
꿀탱탱.
땡겨야겠네.
야.
야.
제일 근본이 없죠.
아니 근본은 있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예,
아, 죄송합니다.
근본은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서 없지. 무슨 소리야 그게.
죄송합니다.
야, 그렇죠, 그렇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어, 어, 예.
근본은 있지.
아, 네, 죄송합니다.
요번 지상계는 top이 좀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아.
음.
유일하게 top에서 제일 티어가 높은 선수 아닌가요?
오.
어, 근데 top을
예.
top에 점수 안 쓰려고.
하는
어?
내가 알려주고 약간.
아, 일부러 오히려 top에서 점수를 낮게 쓰고 다른 라인에 점수를 써가지고 top은 본인이 키운다.
음. 안 쓰고 다른 라인 좀 세게 가는. 그지? 음. 음.
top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리븐 하는 사람.
그만하세요.
근데 멸망전 우승도 많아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다른 챔프도 많이 했어요.
그래, 아, 예.
리븐 항상 필ban이었는데.
경매 분석도 많이 하셨나요?
아 저는 왓소베스 안 하려고 어제도 막 다시 보기 존나 보고
네.
오.
보이경매 보고 줌바트 골 나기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오.
준비를 잘하셨네.
야, 예.
예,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감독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하시네.
야.
아니 근데 둘이 너무 많다.
클라우드 템플러
예.
와,
미라
미쳤다.
이력이.
아.
김봉준의 주인 이야 왔다.
이거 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좀 오반데. 예.
앉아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앉아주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일단 앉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클텐 감독님이 이제 제가 마지막 섭외였거든요.
예. 야.
감독님 마지막 라인 섭외. 원래는 일정이 안 되시다가 딱 요번에 이제 중계를 마, 감독님으로 섭외가 안 돼서 중계를 부탁드렸는데, 아, 중계할 거면 그냥 내가 감독으로 뛰겠다.
아, 차라리 중계할 거면 뛰겠다.
<laughs> 중계, 중계할 거면 감독으로 뛰겠다 하셔가지고 이제 오셨는데, 클텐 감독님 딱 올라오자마자 옛날 그 영상들이 막 짜르르 올라오는 거야, 펨코에.
음.
보니까 아, 김봉준 뽑아서 괴롭히고 싶다.
아.
김봉준의 구백 점 박아야겠다. 정글 일왕은 김봉준이다. 이렇게 하셨는데 오늘 경매도 혹시 그 스탠스를 그대로 유지하실지.
사실 이렇게 좀 살다 보니까 이제 나이도 좀 먹고 뭐 이것저것 또 많이 해보다 보니까 별로 자극이 없어요.
예. 예.
원래 살다 보면 살다 보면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큰 자극이 없어서
<laughs> 예. 예.
도파민.
누굴 좀 괴롭히거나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 확실히. 아 그리고 그런 걸 하지 못하잖아요.
예.
그런 거 공식적으로 뭐 누굴 어떻게 괴롭혀요. 말이 나오지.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삼아서 차라리 좀 감정을 배설하고.
아. 아, 진짜 진심으로.
예.
쉽지 않아.
다들 지금 은근슬쩍 견제하고 김봉준 알 거예요.
예, 예.
지금 정글 일왕 김봉준인 거.
아.
어, 그래, 잘해,
맞아, 맞아.
예.
인정합니다.
김봉준.
네. 그러니까 경쟁 치열할 겁니다.
이게, 이게 근데 쇼킹인지 아닌지 저는 대회 일정 및 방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방식은 조별 단판 풀리그를 진행합니다.
어.
총 팀당 두 판씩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각 조의 삼 위 팀은 떨어지게 됩니다.
네.
총 두 팀이 일 일차에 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승자전, 패자전, 그리고 최종전 해가지고 이틀차에도 두 팀이 떨어지고 마지막 날 이제 삼 일차에 결승전까지 진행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일 일차에는 이제 단판, 이 일차는 삼 판 이 선, 삼 일차 이제 결승전에는 오 판 삼 선으로 이제 진행이 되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렇게 했을 때 막 동승패 동률되거나 그런 경우 없는?
아, 만약에 이제 단판 풀리그에서 동률이 나올 때는 게임이 빨리 끝난 시간으로 기준해서 올라가는 걸로 이제
승자 승.
시간.
아.
예, 하는 걸로.
주체님 저기 그러면 그 풀리그 때는 soft
네네.
그래요.
fearless로 자기가 썼던 픽 못 쓰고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네, soft fearless로 진행이 되고요.
어. 네.
아, 예.
본인 픽했던 것만 못 쓰게 되고요.
비오 쓰리 때는 hard
아.
네, 비오 쓰리 때는 hard fearless입니다.
fearless고. 네.
네.
그리고 결승전도 hard
어.
하드.
fearless 룰로 진행됩니다. 자, 다음 선수 및 이제 코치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top에 이미 다 공부해 오셨겠지만 해기, 꾸티뉴, 김대희, 킥각, 중년, 어두진.
야.
음.
와.
그 다음에 정글 김성태, 안녕수야, 깨박이, 봉준, 도현, 사페.
음.
혹시 여기서 감독님들 중에 이 정글만큼은 꼭 피하고 싶다 하는 정글러 있으신가요?
메이드복이요, 메이드복.
<laughs> 그 다음 미드고요. 고토, 두단, 효딤, 큐삐, 전화, 나는 프루.
아니 저는 근데 저 큐피 저 선수 있잖아요.
와, 네.
나는 팀 게임을 많이 안 해봐서
네. 네.
음.
아 좀 피해야 되겠다 원래 생각을 했었는데
네.
음.
미드라서 그런지 난 은근 괜찮아 보였어요. 큐피.
아, 큐삐.
예.
그리고 이제 bottom에 이만희, 다누리, 김레인, 블랙워크, 맛종욱, 다프. 그리고 서폿에 이지상, 하이요, 최윤종, 마우남, 나옹이빵, 김세아. 요번에 이제 원래 밸런스를 최윤종 밸런스를 잘 모르고 있었는데 요번에 그 랜드를 뛰면서 뽀삐랑 이것저것 하는 거 봤는데 일왕이에요.
근데 원딜들이 다 최윤종이랑 하고 싶다 이런 말 하더라고.
분들이 다 걸러주고
운영맨.
챔프 폭이 뭐 거의 양악하는 챔프 폭인데 쓰레쉬 블리츠.
그러네.
예.
음. 그리고 이제 코치진이고요.
야, 쓰레기들 모아놨다.
박사장.
쓰레기들.
아 저도 궁금한 게 얘네들은 도대체 역할이 뭐예요?
<laughs> 예?
역할이 없지.
뭐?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코치진이 좀 중요한 게 중간계는 솔직히 다들 각자 잘하니까 모르겠는데 제가 나락계 해보면서 느낀 건데 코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코치진으로도
혹시 코치를 꼭 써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꼭
네.
아 꼭. 아.
한 명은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이 코치에 대한 룰은 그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감독 코치 외에 어, 어떤 누구한테도 배우는 건 금지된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막
어, 진짜.
대회 기간 동안, 그러니까 오늘 경매가 끝나고 조편성 이후에는 감독이랑 코치 여기 뽑으신 분 이후에는 그 누구도 섭외를 해서 배우시면 안, 개인적으로 배우실 수 없습니다.
롤 빈말로 막 이거 상성 어때요? 이런 고티한테 물어봐도 안 되고 절
아!
그거 안 되죠.
안 됩니다.
안 돼, 예, 안 되고.
확실하게.
아예 확실하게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예, 걸리면
걸리면.
걸리면.
걸리면 그대로 탈락.
그 팀은 네네네.
오! 센데? 아, 질문 있습니다. 코치는 언제 나오나요? 그거 네.
여기 룰 보시면 이제 경매 포인트가 밑에 이제 적혀져 있을 거예요.
네.
마지막 선수들을 다 뽑고 유찰까지 다 뽑은 다음에 마지막에 경매 포인트가 높은 순서대로 코치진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아, 다행이다.
아, 어...
그러니까 포인트를 많이 남긴 순서대로 코치를
아, 많이 남기면
원하는 사람, 원하는 사람 그냥
뽑으실 수 있어요. 네네네.
아, 좋네요.
원하는 코치를 바로 경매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데리고 가는
아, 어, 그럼 노트 좀 네.
네.
네, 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제발.
시작해볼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 떨려.
아하.
이거
게임을 한번.
첫 선수입니다.
네.
어, 바로 하나요?
어, 바로 가요?
진짜 바로
좋아요.
네.
하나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바로 가.
아,
저 도전 있어요.
와우.
도전!
야.
아, 이거 중요합니다.
와, 누구
김민규 감독님부터.
제발. 나 초반에 나와야 돼. 초반에 나와야 돼. 초반에.
이분으로.
초반에 나와야 돼. 초반에 초반.
어, 잠깐만.
어, 뭐죠?
와, 이거 뭐야, 레전드.
이지상.
와!
와, 예!
이지상?
와. 이지상 입찰하실 분 계십니까?
김민규 삼십.
김민규 삼십.
탱탱 오십.
탱탱 오십.
크리템 육십.
크리템 육십. 크리템 육십. 삼 이
탱탱 팔십.
탱탱 팔십. 이 일.
나이스 해줘.
아, 나이자! 나이자!
와, 탱탱 팔십. 다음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요?
만식님.
이분 뽑았습니다.
누구죠?
전 총캠 수장이죠.
됐어.
김성태.
됐어. 초반, 초반에 나와야 돼. 초반에 나와야 돼. 초반에 나와야 돼.
이상호!
이상호.
이상호! 십! 됐어. 더 나오면 안 돼. 더 나오면.
이십.
아, 만 씨.
강만식 이십.
아, 좀 그만해. 만씨가.
강만식 이십. 삼 이
야야야야. 야.
이상호!
이상호.
어.
오십.
오십!
오십.
오십! 이거 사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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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야!
이상호.
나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계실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찮아.
삼.
여기까지 괜찮아.
이 일.
됐어.
나이자! 나이자!
와, 이상호 오십.
아, 근데 불량식품 사 먹는다 생각하면 돼.
나이자!
나쁘지 않아.
싸게 먹었어.
아.
네. 아, 탱탱 감독님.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누구죠?
큐피씨.
자, 큐삐, 미드의 큐삐,
아.
미드.
미드의 큐삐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지상계 깐수.
이,
와, 안 산다고.
이거?
일. 와, 유찰
유찰이 나온다고?
안 산다고?
뽑아주시죠.
아, 저군요?
아 근데 약간 지금 초반이라 그럴 수도 있어. 그 조합 보고 살만한데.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맞종욱
맞종욱
맞종욱 경매 시작합니다.
이상호 백오십,
이상호 백오십, 김민규 이백,
김민규 이백,
클템 삼백삼십,
클템 삼백삼십,
이상호 삼백오십,
이상호 김민규 삼백팔십,
삼백팔십,
탱탱 사백,
클템 사백,
김민규 사백삼십,
김민규 사백삼십, 이상호 사백사십,
이상호 사백사십,
김민규 사백육십,
김민규 사백육십, 이상호 오백사십,
우리 지금
김민규 오백오십,
김민규 오백오십, 김민규 오백오십.
맞종욱의 우리나라 왔습니다.
아, 맞네. 워크가 있구나.
삼, 이, 일. 김민규 오백오십.
구석에 있는
네.
어?
아, 나왔나요? 주시면 됩니다.
탑의 여신이죠.
아, 탑의 여신. 혜기 선수.
핵이 잘해 근데.
혜기 선수입니다. 혜기 선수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상호야 재미없어.
삼.
김민규 삼십,
김민규 삼십, 이경민 사십,
이경민 사십,
이백 넘어 안 넘어가면 돼.
이상호
백삼십, 백삼십.
안 돼.
김민규 백사십,
김민규 백사십, 이상호 백오십.
백오십,
둘 다 싫어. 안 돼.
백오십삼, 삼.
경민 씨, 감독님, 포기하지 마.
이상호 이백육십,
이상호 이백육십.
포기하지 마. 어?
와.
아 진짜 선생님하고 못해. 나는 진짜 안 돼. 아, 나 못해 진짜로.
아.
혜기 김성태 조합도 생각하신 건가요? 정말?
네, 네. 정확하게요.
아, 네. 다음 서포트 일왕 최윤종 선수입니다.
와, 진짜 잘하지.
자, 최윤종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만식 이백.
만식 이백.
민규 삼백삼십,
민규 삼백삼십,
이상호 삼백오십,
이상호 삼백오십,
클템 삼백팔십,
클템 삼백팔십, 이상호 사백, 이상호 사백삼십삼,
이상호 사백,
클템 사백사십,
클템 사백사십, 이상호 사백오십.
이상호 사백오십,
삼,
안돼!
이, 일.
나이자! 나이자! 와, 경매 아예 못하네 이 사람.
와, 이상호
거의 뭐하니?
너무 랜덤성이 커.
어?
그가 왔다.
그가 왔다. 정글의 독보적인
일왕!
일왕!
일왕 김봉진 선수.
아, 사야 돼! 사야 돼!
야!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그를 뽑으려고 알뜰살뜰 적금해놓은 선수
아무도 안 사고
아껴놨어요,
감독님이 계십니다. 김봉주 선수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옛다 십!
옛다 십! 경민 씨!
오!
클템 삼십.
클템 삼십!
너무 쌀먹인데.
아.
민규 백오십.
민규 백오십. 민규 백오십.
클템 백칠십.
클템 백칠십.
아, 너무 쌀먹인데.
와, 클템 백칠십. 삼.
난 아까운데 이미?
너무 쌀먹인데.
이. 일. 클템 백칠십.
이야!
너무 쌀먹인데.
정글에. 자, 다음
타이밍.
네. 야, 이거 다누리의 대항마.
대항마.
박정욱의 대항마.
난가?
bottom에는 그가 있다.
누가?
이만희.
장군 이만희.
나다!
이만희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대회는 오히려 이만희의 오더가 필요해요.
경민 오십.
경민 오십.
클템 육십.
클템 육십.
경민 칠십.
경민 칠십.
클템 백이십.
클템 백이십.
경민 백칠십.
경민 백칠십.
진짜로? 아니 왜 이렇게 비싸게 사냐고!
삼, 이, 일.
이상호.
이상호.
백팔십.
이상호 백팔십.
아, 싸다 싸.
이경민 백구십.
이경민 백구십.
이상호.
이상호 이백사십.
이백사십.
올인입니다. 올인이에요. 이상호 이백사십.
어, 나 상호팀 너무 좋은데?
뭔가 이상호 이백사십.
와, 이걸 다 뿌를.
삼, 이,
이만희 최윤종 bottom 존나 세.
일.
와.
어, 나 너무 좋은데? 나 윤종이랑 bottom이야. 개 좋아.
됐어. 아니, 이만희가 최윤종 때문에 커버가 돼요.
네.
그리고 어차피 다 볼 바에 이만희 오는 게 훨씬 나아요.
아, 네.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네. 왜요?
다누리가 이백십인데 임장군이 이백사십.
아, 저는 이제 주어진 상황에
아니, 이거 조금만 견제했으면 이상호는 다 부들어가서 개망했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아, 이걸 견제를 안 하네.
그리고 미드는 다 똑같아 어차피.
아. 나눔프로 선수입니다. 미드에 경민 십.
경민 십.
없잖아요. 없어요. 아, 아 큐피 주세요. 좋아요.
없어 없어.
와, 큐피를 주네.
와.
와.
세다.
큐피를 큐피를 줘?
야, 센데?
자, 그러면 이제 코치 뽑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는 여러분들 포인트가 많이 남은 순서대로
사백십.
야.
어, 근데 잠깐 저희 만약에 저희 팀이랑 클템 형 팀은 어떻게 되는 거죠?
포인트- 포인트가 동률일 시 정글 티어가 높은 감독님이 가져가시게 됩니다.
네. 아,
밴 픽까지.
오, 밴 픽. 깐수?
깐숙이요.
야.
강깐슈.
깐숙이.
민교 씨한테 준수 주고 그러면
오.
준수 준다고요.
야,
한돌로 갈게요.
원딜 한돌!
어디요 어디요 그냥
원딜 한돌!
어따고?
저 알겠습니다.
옥맨이지.
옥걸.
근데 이건 스토리상 옥맨이 맞잖아, 스토리.
스토리상.
맞긴 해요. 저 옥맨입니다.
아, 스토리. 와!
옥맨.
저는 눈길이 할게요. 눈길.
하얀 눈길.
예.
자, 그러면 이제 이상호 감독님과 클템 감독님인데 정글이 라인이
네.
플레이.
와! 김성태 선수가 더 높기 때문에 이상호 감독님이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박사장 야옹민지 남은 거죠?
네,
박사장 야옹민지 남았습니다.
지금 입맛 다시고 계세요 지금.
저희 <laughs> 씨이오 박.
와!
나이스!
마이차!
나이스!
저희 이제 조편성 가도록
이게 제일 중요해 사실.
아, 조편성 중요해.
네.
조편성이고요. 조편성은 점수가 적게 남은 팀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클템 감독님부터 정해주시면 됩니다.
뭐 심플하게 에이 일로 가겠습니다.
A
오, 심플하다, 심플하다.
이상호 감독님입니다.
저 클템 팀 좀 보여주세요. 잡으러 갈까 지금 고민 중이라.
어두진! 전화 블랙워크.
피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네, 저 정했습니다.
네, 정하셨습니다.
저 B에 육 번 가겠습니다.
저 A 갈래요 그냥.
A조.
아, B조의 오 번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B조의 오 번 김민교.
음.
와, 와,
A조 강만식
자동적으로 B. 봐, 봐주실래요?
좋다.
B조입니다.
좋아.
자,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감독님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이 시간부터 이제 대회는 시작이고요. 본선은 수요일부터 시작이고요. 수, 목, 금 대회 일정입니다. 스크림은 오늘부터 화요일까지 단 이틀 진행됩니다.
오.
끝났나요?
네, 끝났습니다.
형 나 좀 봐.
보셨네.
아니 근데
아니 아무리 아니.
어 상호야.
팀 어때요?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해봐야 될 듯?
형 나쁘지 않아. 우리 잘 뽑아, 잘 뽑았어 우리 진짜.
아 근데 자센 새끼들이 너무 많아.
내가 가서 다 정리시켜 줄게요. 내가 이제 팀 내가 생각해놓은 그림이 있어요 또.
아 일단 와봐. 그럼 빨리 빨리 와봐.
형집으로 출발한다요. 형 나 지금부터 대회 끝날 때까지 형집에서 살게.
어 알았어. 응.